굿굿 파트너가 드디어 시청률 12%로 주간 드라마 순위 4위를 달성했습니다. 역시 자극적인 이혼 소재가 매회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혼 전문 변호사인 최사랑의 이혼 소송까지 빠르게 전개되면서 더욱 몰입감과 시청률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이대로 가면 시청률 1위인 미녀와 순정남까지 이겨버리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굿파트너 5화 이야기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리뷰는 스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줄거리가 궁금하신 분만 클릭해주세요. 쉿, 대본 유출이니 꼭 본방 사수하세요. 한 변호사는 세상에서 가장 까탈스러운 의뢰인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건 바로 자신의 직장 상사이자 최고의 프로 이혼 변호사 차은경입니다. 차은경 변호사의 대리인이 된 것이죠. 게다가 모든 건 법의 테두리 안에서 진행하라는 차은경의 조언과 다르게 흘러갑니다. 그건 바로 이혼 복수극으로 돈 한 푼 주지 않고 이혼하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합의는 없다면 흥분한 감정으로 화가 난 의뢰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차갑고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차은경 변호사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차은경의 입장에서 이해는 갑니다. 저라도 그렇게 화가 날 것 같습니다. 굿파트너 사회는 진짜 울음 소재도 많고 차은경 변호사의 매력과 한유리 변호사의 매력도 잘 담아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동기사랑 나라사랑을 그렇게 외쳐대던 전은호 변호사와 한유리 변호사가 뜨거운 하루밤을 보내게 되었는데요. 사무실에서 마주쳐 점심 각자 먹자 그리고 소개팅 하러 간다는 등 당황한 기색들이 보였습니다. 굿파트너를 보면서 전은호가 한유리를 좋아하게 될 거라고는 생각했지만 둘이 잠자리를 하게 되는 파격적인 전개는 예상 의외였습니다. 한유리가 외도 증거 장소에서나 보던 모텔 온유에 자기가 왜 왔는지 모르겠는 상황에서 뒤에서 전 변호사를 발견하게 됩니다. 뒷모습에서 전은호의 얼굴이 보이는 연출이 어찌나 웃기던지 두 사람이 앞으로 일을 어떻게 펼쳐나갈지 어떤 로맨스를 만들어 나갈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하필 사무실도 둘이 딱 붙어 있어서 계속 마주쳐야 한다는 게 완전 민망할 것 같습니다. 예고편을 보니 강지석, 최사라 한 쌍의 불륜 커플들은 차은경 오피스 허스밴드를 갖고 있다. 그것이 이혼 파탄의 시발점이라고 주장하면서 유언비어를 회사 게시판 퍼뜨리게 됩니다. 그리고 반소장에서 이혼 사유는 회사 내 husband라는 반소장을 내면서 언론에 기사까지 흘렸더라고요. 지 같은 생각을 한 김지상식 진짜 미친 것 같습니다. 차은경이 가정에 충실히 하지 않았기에 이혼을 하고 싶다고 주장할 거라면 일단 김지상이 바람을 피우지 않은 떳떳한 상태여야 합니다. 외도를 저지르다가 들킨 주제 너무 당당한 게 꼴보기 싫더라고요. 예고편에서 한유리 변호사가 차은경에게 정우진이 오피스 허스밴드라는 소문이 사실인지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합의를 하는 것이 좋겠다는 의견을 말합니다. 정말 이게 말이 되냐고요. 한 변호사 실망일세. 그걸 믿는 순진함의 답답함이 하늘을 찌르네요. 한유리 좀 순수한 건가요? 아니면 멍청한 건가요? 다 보이는 사무실에서 정우진 차은경에게 그런 짓을 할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정우진이 차은경 오피스 남편도 아닌데 차은경이 이런 모욕을 받았으니 절대로 합의를 해줄 리가 없겠죠. 그래서 차 변호사의 오피스 허스밴드 공격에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영상 지속 시청 부탁드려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차은경 변호사는 김지상 최사라 데이트를 즐기는 모습을 직접 눈으로 본 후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유책 배우자는 이혼 청구를 할 수 없기에 이혼을 하지 않기 위해 모았던 외도 증거들은 완벽했습니다. 차은경은 자신과 다른 시선을 가진 한유리에겐 자신의 이혼을 맡기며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이혼쇼를 보여주자고 했죠. 한유리에겐 자신의 이혼을 맡긴 건 한유리가 그냥 변호사가 아니라 내 편이 되어질 것 같았기 때문이겠죠. 한편 소장을 받은 김지상 반응이 웃기시더라고요. 언제부터 알고 있었던 거냐, 내 사무실에 CCTV 설치한 거냐, 당신과 이혼하려 했던 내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증명받았습니다. 차은경이 김지상이 이런 반응을 들으며 내가 사랑하고 믿었던 내 남자이자 내 아이의 아빠의 실체가 고자기 정도 수준의 인간 쓰레기라는 걸 확인했다. 차은경의 분노와 절망감이 고스란히 느껴졌습니다. 한편 차은경에게 수장을 받은 김지상 최사라는 검사장 출신의 전관 변호사 강상주 대리인으로 선임했습니다. 강상주 한유리에겐 고등학교 막 졸업한 얼굴이라며 무시하는 말을 했을 때 한유리가 강상주 변호사님은 곧 정년 퇴임 같다고 맞받아쳤죠. 껄껄 이 장면 어찌나 웃기던지 두 번 돌려봤습니다. 대정 로펌에서 차은경을 도와주는 잘생긴 정우진 변호가 있는데요. 차은경의 찌라시 때문에 회사 명예가 실추됐다고 난리치는 대표에게 대표님이 이러시는 게 회사 명예에 더 안 좋다고 팩트를 날렸습니다. 잘생김의 선배 변호사를 변호하는 모습 멋져 부렸습니다. 차분하게 할 말은 다 하는 성격이고 따뜻한 시선으로 걱정해 주면서도 도와주겠다고 밀어붙이지 않는 게 좋더라고요. 아마 정우진이 이런 성격이기에 김지상은 그동안 차경의 후배인 정우진에게 알게 모르게 질투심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차은경이 자신의 외도를 알고 나서 정우진에게 쪼르르 달려간 거냐고 바로 따진 걸 보면 말이죠. 한편 지상은 강상주 변호사에게 양육권을 꼭 가져오고 싶다고 말했고 최사라는 제이를 데려오고 싶은 게 진심이냐고 물었습니다. 지상은 내 딸인데 당연하다고 답했고요. 이때 최사라 표정 싸늘하게 변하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최사라는 차은경을 좋아하지 않는데 열등감을 느끼고 있는데요. 차은경 김지상 아이자 리틀 차은경이 제이를 자신이 키우겠냐 싶습니다. 최사라는 차은경의 비서로 10년간 일해오면서 차변에게 인정을 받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은경은 사라씨라고 부르며 최사라를 인정하고 칭찬하는 말들은 하지 않았죠. 은경은 사라씨라고 부른 게 그게 중요한 거냐고 물었지만 최사라이게 되기 중요했던 것 같아요. 일자라고 멋진 은경을 부러워하다가 그 감정은 질투로 번져갖고 이내 열등감으로 바뀌었을 테니깐요. 남들은 다들 실장님이라고 부르는데 최 실장이라고 불러야 하는 게 아닌가, 날 무시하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겠죠. 그래서 은경의 것을 탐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최사라게 있어 김지상은 뺏고 싶은 남편이었습니다. 하지만 불륜이 오래 갈 수는 없죠.
차 변호사와 이혼하는 지상의 가치는 떨어지고 둘의 관계는 악화될 것이 뻔합니다. 뿐만 아니라 제이까지 양육권으로 데려오는 순간 내연녀의 결말은 안 봐도 비디오인 것 같습니다. 5회 예고를 보니 사라는 김지상이 남녀가 10년 넘게 같이 일하면서 아무 일도 없었다는 게 가능하냐고 물었습니다. 한유리 역시 정우진 그리고 차은경 변호사 관계를 의심하게끔 합니다. 10년 넘게 같이 일한 남녀는 모두 외도를 저지를 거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너무 어이없네요. 이에 김지상은 언론사에게 자신의 외도를 정당화하는 거짓 루머를 퍼뜨리게 됩니다. 그것 바로 차은경 변호사의 대정 로펌의 외도를 말하는 찌사리입니다. 차은경 변호사에 대한 숨겨진 진실을 밝히겠다고 했습니다. 단독 타이틀을 내고 뜬 기사를 보니 차은경 남편 측이 아내에게 오피스 허즈밴드 있다 밝혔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찌라시를 통해 차은경의 비서와 남편이 내용 관계라는 사실이 모두 알려진 데다가 김지상이 언론을 이용하는 것 같네요. 정말 기가 차고 없이가 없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의 이혼쇼가 이제는 전 국민이 알게 되었네요. 이제 정말 누구 하나가 제대로 혼쭐 나는 완변한 이혼쇼가 시작되겠네요. 하지만 누가 딸 제이 걱정해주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차은경은 오피스 허즈밴드 있다는 건 사실이 아니다 이 주장을 증명해야 하는데 이걸 어떻게 증명하냐고요. 증거 있냐라고 묻고 싶지만 증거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대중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것이 중요한 거니깐요. 법적 재판이나 언론 재판이나 기본은 증거의 사실관계를 끼워 맞춰야 하는 쇼라고 말했어요. 즉 김지상 층이 차은경 정우진 이내용 관계라는 걸 주장하려면 두 사람의 부정한 관계임을 입증할 수 있는 실체적인 증거가 존재해야 했죠. 숙박업소 출입 영수증이나 차량 블랙박스 녹음 파일 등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근데 모든 증거들이 차은경 정우진 사이에는 있을 리가 없습니다. 두 사람이 퇴근 후 술을 함께 마셨다는 건 외도의 결정적 증거로는 소용이 없죠. 또한 차경 정우진이 회사 내에서 숨어서 부적절한 스킨십을 했다거나 하는 친구도 없을 수밖에 없잖아요. 전 김지상이 언론을 이용해 차은경의 흠집을 내려 한 건 아주 잘못된 선택이었다고 생각해요. 일단 차은경의 이름이 자기보다 훨씬 더 많이 알려졌다는 이유로 자신의 잘못을 덮기 위해 은경의 명예를 훼손하는 것이니깐요. 차은경의 명예를 실추시키고 바로 이혼 협의를 받아내는 것이 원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 짓은 딸 제이한테도 상처가 될 것이고 못할 짓을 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차은경에게 그렇게 엄마 자격이 없다고 난리치더니 부모 자격이 없는 건 김지상입니다. 또한 언론에 대해 잘 아는 건 김지상이 아니라 차은경이잖아요. 그러니 김지상 최사라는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언론이 오히려 도구로 작용할 게 뻔합니다. 자신들의 목이 조여질 것 같습니다. 점차 한경의 언론에 김지성과 최사라의 불륜 증거나 사진 영상 등을 공개할 것 같진 않아요. 대신 전 차은경의 언론을 이용해 자신이 피해자임을 확실히 할 것 같은데요. 매주 진행하는 라디오나 기자들 앞에서 자신의 외도 기사는 사실이 아니며 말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비밀 하나 알려드릴까요? 그건 바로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제이가 핸드폰을 차에 잃어버리고 차은경이 가져갔던 핸드폰에 결정적인 증거가 담겨 있습니다. 그건 아빠 외도의 증거를 잡기 위해서 일부러 차에 스마트폰을 두고 내렸고 최사라와 아빠 김지상의 대화 내용 그리고 차에서 즐긴 애정행각의 소리가 녹음 파일로 남겨졌습니다. 차은경은 결정적인 증거를 가지고 있지만 그걸 몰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엄마가 위기에 처하자 딸 제이는 해당 핸드폰을 증거로 제출하게 됩니다. 어차피 본인의 증언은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효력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차은경의 위기는 딸 제이를 증거물 제출로 일단락 될 것 같네요. 이상 드라마 리뷰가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구독, 좋아요.